어머, 콩란은 왜 이렇게 돌돌돌 말려 있어요?
콩란이 원래는 내려서 키웠는데 정원놀이 콩란이랑 다르게 애가 숱이 없고 그래서 그냥 다 좀 뭔가 숱이라도 많아 보이게 <laughs> 다 올려놨어.
네. 네. 음, 음. 아, <laughs> 많아 보이고 싶어서.
애들이 막 다 막 이래요.
음.
제가 흙을 잘못 심어줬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래서 좀 뭔가 빈약해서.
음. 이 작은 포트에 있는 거였나 보다, 그쵸?
맞아요.
그래서 화분이 조금 커가지고, 네, 비교적 숱이 없어 보였나 봐요.
음,
<laughs> 그래도 귀여운데요? 음. 그래서 저는 콩란을 딱 이렇게 그 사왔던 포트보다 크지 않게 화분에다가 심어주면 이게 숱이 확 많아 보이더라고요.
음, 아,
음. 그래도 되게 잘 키우신다.
음.
귀여워.
너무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. 다글다글해서.
다글다글. 얘도 이렇게 풀어놔야 귀여운데 위에 올려놓으면 또 잘 안 보이잖아요.
그러니까
음. 어머? 얘는 항상 끊어질까봐 무서워.
맞아요.
그쵸? 기린도 있고요.